오늘 본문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은 자들은 어디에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온 주의 백성들, 자녀들, 부모, 또 할아버지, 할머니, 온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베푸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늘 새로운 문제와 도전에 직면해 있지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어렵고 급한 문제가 생길 때는 간절한 마음으로 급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가 도움을 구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해결되고 감사가 짧게 하고 받은 은혜를 금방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은혜를 받는 것과 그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누리는 것은 다릅니다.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못하게 되면 은혜는 점점 사라지며 마음에는 어두운 생각, 절망과 불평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받은 은혜를 놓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늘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과 심령 가운데 감사가 회복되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사함이 늘 충만히 채워지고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 for the message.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온 자리에 주의 백성들 불러주셨습니다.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채워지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며 감사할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삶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은혜 받은 자들은 어디에 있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10명에게 베푸신 치유의 은혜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중간에 위치한 어느 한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저 남쪽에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다 옆에 위에 가나, 또 가버나움, 그 밑에 보면 사마리아라는 그런 지역이 있는데 그 중간에 위치한 아마 나사렛이나 가나 그 정도쯤 될 것 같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셨어요. 근데 그곳에 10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나병은 지금 한센병이라고 불리는데 말초신경이 죽게 되어 아픔을 느낄 수가 없고 피부가 썩어 문드러지는 병입니다.
당시의 나병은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벌로 그렇게 여겨지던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사망 선고와 같은 그런 병명이었습니다. 구약 레위기 13장 45절 46절에 말씀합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병에 걸리면 그 사람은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나는 더럽고 부정하다 외치면서 자신의 비참한 상태를 숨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됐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격리돼 평생을 살아야만 됐습니다. 한국에도 전에 소록도 같은 그런 섬이 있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귀로만 들어왔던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께 가까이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부정한 자로 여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 다시 보겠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났어요. 근데 멀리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13절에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말씀합니다. 병든 그들이 스스로 예수님께 갈 수 없는 상태에서 그들은 멀리 있는 예수님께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예수 선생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부르짖는 나병 환자들의 소리를 들으신 주님은 발걸음을 멈추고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말씀합니다. 그들은 아직 나병이 낫지 않았어요. 제사장에 갈 형편도 못 되었습니다. 나병이 깨끗이 나은 자만이 제사장에 가서 나았음을 검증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지금 빨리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라 말씀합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도 아직 나병이 낫지 않았지만 그들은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 가는 도중에 놀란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나병이 치유받게 된 것입니다. 이봐, 내 몸이 이렇게 깨끗했어. 문드러지는 냄새나는 내 몸이 어린아이의 피부처럼 깨끗해졌어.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우리는 이제는 살았다. 10명의 사람들 서로 보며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며 기뻐 어쩔 줄 몰랐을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돌려보냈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주님은 10명의 나병 환자의 고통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치유의 기회를 주셨어요. 10명의 나병 환자는 그 기회를 믿음으로 순종으로 붙잡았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치유가 필요한 불쌍한 자라는 사실을 겸손히 인정했기 때문에 주님을 붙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치유의 능력은 단지 깨달음에서 오지 않습니다. 순종하기 위해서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는 나타납니다. 구약에 나오는 나아만 장군도 그랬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왔을 때 엘리사는 사원을 통해서 너 이 말을 전해줘라. 그 나아만 장군 나를 만날 필요가 없어. 그러나 그가 요단강에 가서 7번 물을 씻으라. 그 말만 전해줬습니다. 처음에는 나아만 장군이 그 말을 듣자마자 화가 났습니다. 자존심에 상했습니다. 그냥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러나 지혜로운 부하의 권면을 듣고 그는 자기 생각을 바꾸고 모든 자존심과 체면을 내려놓고 요단강에 7번 몸을 씻었습니다. 그러자 즉시 나병이 치유받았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인간이 자기에게 문제가 많은데도 조그마한 문제 가운데 계속 힘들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듣고 깨닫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대로 흘려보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은 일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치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주셔야 되는데 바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시편 107편 19절 20절 말씀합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말씀합니다. 그들의 고통 때문에 좌절에 멈추지 않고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을 때 주님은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고 말씀을 보내어 고쳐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인생에 일어나는 광풍을 만납니다. 살다 보면 광풍 같은 크고 작은 여러 어려움들 만날 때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서 나도 그런 경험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고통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말씀으로 나를 불러주시고 나의 순종을 보시고 고치심의 은혜를 주셨다 고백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부르짖을 때 응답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부르지 않을 때는 하나님은 가만히 계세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믿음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말씀은 생명입니다. 진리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단순한 종교적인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말씀의 역사가 나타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치유의 사건이 일어났어요. 주님은 말씀이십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것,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붙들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움직이셨어요. 이때 예수님을 멈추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치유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신실한 은혜를 늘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은혜를 먼저 받은 사람들 보겠습니다. 10명의 병자가 제사장으로 가다 보니까 자신의 몸이 깨끗하게 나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때 한 사람, 나병 환자 중에서 사마리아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나음을 받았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라 이 놀란 치유를 주신 주님께 가서 감사를 드리십시다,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9명, 모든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길로 가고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주님 앞에 나갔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마리아인은 유대인과 같은 동족이었지만은 앗수르 나라는 강대국에 의해서 정복당한 후에 유대인과 앗수르인 그 혼혈족이 되면서 온갖 멸시와 조롱을 유대인들부터 받게 됐습니다. 그들에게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많은 상처가 있었어요. 늘 차별 대우를 받았던 사마리아인은 치유받을 자격이 없는 자신의 부르짖음에 외면치 아니하시고 깨끗게 해주신 은혜를 주님께서 베푸셨다, 감사한 마음을 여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가 보자마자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나 같은 자도 사랑하시고 나의 불치의 병도 치료해 주신 이를 가능케 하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분만이 나의 생명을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로 믿는 믿음의 자리까지 나이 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말씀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하셨습니다. 구원이라, 이 단어는 성경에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육체의 병이 낫고 위험에서 벗어나 귀신에 쫓겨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죄를 용서받는 것도 구원, salvation이라 말합니다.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드리는 사마리아인에게는 육신의 치유뿐만 아니라 죄에서 해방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혼의 치유의 구원도 선포하셨어요. 이러한 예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받는 자는 마음으로만 감사한 성도가 아니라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이 여러분 가운데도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외면당하는 상처로 채워진 사마리아인처럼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이방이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10절을 말씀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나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엔 자비를 입지 못한 사람이었으나 지금은 자비를 입은 사람입니다 말씀합니다. 에베소 5장 8절 전반절에도 여러분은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5절 말씀에도 전에는 여러분은 길을 잃은 양과 같았다 말씀합니다. 이제는 목자 되신 주님 앞에 왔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절과 3절 후반절 보면 말씀합니다. 그때 여러분은 주님을 알기 전이지요. 이 세상 풍속을 따라 허물과 죄 가운데 살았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지금 불순종하는 아들들 가운데 활동하고 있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3절 보겠습니다. 그때는 우리도 말합니다. 3절 후반절 보면 그래서 우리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부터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때 주님을 모를 때 내 생각과 내 인생관과 내 욕심에 따라 살 때 우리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우리도 구원과 치유의 변화와 은혜를 받은 은혜의 증인이에요. 모욕적으로 들을 수 있는데요. 원래 여러분과 저는 죄로 인해서 악한 영, 사단 마귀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꾀임에 빠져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에도 모르고 그냥 이 세상에 살던 그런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100여 년 전에 선교사를 통해서 조국 대한민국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고 그 복음의 소식이 누군가를 통해서 여러분께까지 들려지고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이제는 사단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와 수치를 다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기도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됐어요. 이것은 나병처럼 몸이 치유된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기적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렇게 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사랑과 베푸시는 은혜를 받고 이 시간까지 여러분의 인생이 이루어졌다면 그럼 어떤 믿음의 반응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떻게 은혜 받은 자의 당연한 태도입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은 말씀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의 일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시려고 처음부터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말씀합니다. 택하심과 구원 얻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이죠. 수년 전에 저 캘리포니아에서 정장로님이라는 분이 장기 이식을 받으시려고 여기 오셨어요. 근데 이분이 하나님의 특별한 기적과 은혜로 장기 이식을 받고 돌아가시게 됐어요. 집으로 돌아가시게 됐는데 저에게 그런 간증을 해주셨어요. 목사님, 사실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Indiana 왔을 때 저는 장기 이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안 됐습니다. 일단은 나이가 70이 넘었어요. 그리고 순서가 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저는 Indiana 주민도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눈물로 고백하며 자기의 육신의 생명을 회복한 것에 대한 그 감사가 넘치는 그 장로님의 간증과 고백이 지금도 눈앞에 선하게 쟁쟁하게 들려집니다. 우리의 육신의 삶이 몇십 년 연장된 것도 감사하며 즐거워하는데 하물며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 그걸 믿으면은 달라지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건 너무 많지만은 구원받은 사실 하나만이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범사에 감사해야 돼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감사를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본 말씀에 비춰보면 나병 환자 10명 모두 고침을 받고 새 생명의 선물을 받았지만 감사하는 사람은 10명 중에 한 분에 불과해요. 예수님은 이방인 한 사람밖에 감사하러 온 자가 없는 기막힌 사실을 보면서 슬픈 마음을 감추 못했습니다. 주께서 물으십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말씀합니다. 그 이방 저 사마리아 사람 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9명의 나병 환자들은 자격 없는 사마리아까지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은 unfair하다 그렇게 였을지 모릅니다. 아마도 9명의 유대인들은 치유받은 후 먼저 내 사랑하는 가족에 찾아야 되겠다 갔을지 모릅니다. 내가 하지 못했던 일을 버킷리스트에 있는 그 일을 위해서 갔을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은 선택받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교회 다니니까, 내가 헌금했으니까, 열심히 봉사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베풀어 준 건 당연하지 않나, 그런 마음을 갖는 우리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긍휼의 은혜를 따라 그들이 믿음대로 나병으로부터 나음을 받았던 그 9명의 환자들은 그 사건 이후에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거예요. 깨끗해진 몸, 건강을 회복한 육체를 가지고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육체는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통하여 나음을 입었는데, 만일 예수님이 없는 삶으로 그들의 영혼은 구원을 받지 못했다면 고침받은 그들의 기적적인 그 몸, 무엇을 위해서 유익이 들어왔냐는 거예요. 믿음의 결국은 이 땅에 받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뿐만 아니라 영혼의 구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우리 성도는 이 세상에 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실한 은혜와 복을 넘어서 영혼의 구원을 이루는 마지막까지 주님께 내어드리는 믿음의 삶이 계속 이어져야 돼요. 주님께 이 사마리아 사람에게 던지는 질문, 저와 여러분에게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 상태는 어느 쪽입니까? 9명입니까? 사마리아 쪽입니까? 가던 길을 멈추고 예수님 발 앞에 자신을 꺾어 엎드린 이 사람입니까? 아니면 가던 길을 향해 계속 자기 길로 나가 주님을 떠난 9명의 사람입니까?
신앙을 막 시작한 성도는 추수감사절 뿐만 아니라 부활절, 성탄절, 절기 때마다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가, 감동이 저절로 나와요. 그러나 신앙생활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히 여길 수가 있어요. 특별한 절기를 맞이해서 오늘처럼 감사 예배를 드려도 뭐 감사절 매년 돌아온 거 아니야, 그렇게 무감각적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 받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받은 은혜를 간직하는 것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은혜에 대한 나의 반응이 내 믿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이 험난한 세상에 살지만은 내 신앙을 끝까지 지탱해 줄 수 있는 믿음의 파워예요. 감사가 없으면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육의 생각이, 죄 습관이 나를 끌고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감사하셔야 돼요. 그래서 시편 116편 12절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베푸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감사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증거가 됨을 믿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년 한 해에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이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무엇입니까? 그 은혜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감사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미 받은 은혜를 마음에 기억하시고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받은 은혜를 나눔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바랍니다. 늘 감사하는 여러분의 삶에 풍성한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께서 더 큰 사랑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행방을 알 수 없는 잊어버린 9명이 되지 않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감사를 드리며 영원 구원의 열매가 나타나는 그 한 명의 소중한 믿음의 사람이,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처럼 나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새 생명을 주시고 죄에서 어둠의 영에서 자유케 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셨는데 받은 은혜를 어떻게 보답합니까? 우리 심령 가운데 늘 감사와 찬양과 기도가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늘 매일매일 삶 속에서 감사드리는 천국 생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